다 됐어? 안녕하십니까. 국민의힘 수정구 당협위원장 장영하 변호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사랑하는 자유민주 시민 여러분, 오늘 저는 이 자리에 서며 깊은 숨을 고릅니다. 그 숨결 속에는 억울함과 분노, 그리고 진실을 향한 결의가 담겨 있습니다. 저는 변호사로 평생 법을 믿어왔습니다. 법은 양심을 지키는 마지막, 정의는 언제나 그의 법의 품 안에서 살아야 한다고 믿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저는 그 믿음이 무너지는 현실 앞에 서 있습니다. 저는 이재명과 관련된 선거법 재판에서 1심에서 무죄를 선고받았습니다. 그 재판부는 모든 증거를 직접 확인했고 증인의 시선과 말투, 머뭇거림과 떨림까지 세심하게 관찰했습니다. 그 재판부는 인간적으로, 양심적으로 판단했습니다. 그리고 명확하게 말했습니다. 피고인 장영하는 무죄다. 그날 저는 법이 아직 살아 있음을 느꼈습니다. 정의가 여전히 이 땅에 숨쉬고 있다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항소심은 모든 것을 뒤집었습니다. 서울고등법원 형사 7부 이재권 부장판사가 이끄는 재판부는 단 한 명의 증인도 부르지 못했습니다. 새로운 증거조사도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들은 기록 몇 장만 들여다본 채 제1심의 무죄를 유죄로 바꿨습니다. 그리고 저에게 징역 1년에 집행유예 2년이라는 형을 선고했습니다. 그 판결문에는 인간의 숨결이 없었습니다. 법의 양심도 진실을 향한 열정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저 권력의 공기를 읽어낸 차가운 문장들만이 적혀 있었습니다. 이재명 정권 이후 법원을 달라졌습니다. 판사들은 신중하다는 말을 하지만 그 신중함의 이면에는 두려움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우리법 연구회, 국제법 연구회로 이어지는 이념적 네트워크가 법원 내부를 지배하고 이제는 재판정의 공기마저 장악했습니다.
서울고법 형사 7부의 판결은 단순한 법적 판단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정치의 신호였습니다. 정권이 바뀌었다. 이제 눈치껏 행동하라. 그들은 이 메시지를 던지고 싶었던 것입니다. 법원은 이제 바람이 불기도 전에 엎드립니다. 판사들은 양심보다 현실을 먼저 계산합니다. 그날의 법정은 정의 자리가 아니었습니다. 그곳은 두려움의 제단이었고 법의 이름으로 정의가 희생된 자리였습니다. 이번 사건의 본질은 단순한 말 한마디 허위사실 공표가 아닙니다. 이 사건의 중심에는 이재명과 그 측근들이 오랫동안 구축해온 구조적 책임 회피 시스템, 즉 대리인 모델이 있습니다. 이재명과 그 집단은 대장동, 성남FC, 쌍방울 등 수많은 권력형 비리 사건에서 항상 같은 방식으로 움직였습니다. 겉으로는 측근이 결정하고 실행하지만 그 배후에는 보이지 않는 지시가 존재합니다. 그들은 늘 방화벽을 만들어 두었습니다. 소수의 측근이 방패가 되고 최고 권력자의 책임이 닿지 않도록 철저히 차단하는 구조, 그것이 바로 이재명식 대리인 모델입니다. 그런데 항소심 재판부는 이 구조를 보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단편적인 사건만 바라봤고 거대한 공모의 틀을 외면했습니다. 그 결과 진실은 왜곡되었고 권력의 실체는 가려졌습니다. 법원은 또한 핵심 증인들의 목소리를 외면했습니다. 국제마피아 출신 박철민, 이재환, 백이혁 등 주요 증인들의 진술은 단순한 개인의 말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이 사건의 구조적 진실을 밝히는 열쇠였습니다. 이들의 증언을 통해 드러난 것은 이재명이 직접 명령하지 않아도 측근이 알아서 움직이는 시스템이 존재했다는 사실, 바로 대리인 모델의 실체였습니다. 그러나 재판부는 이 중요한 증언을 단 한 줄로 믿기 어렵다고 적었습니다. 진실을 향한 목소리는 가볍게 흘려보내고 권력에 유리한 해석만 남겼습니다. 그것이 오늘날의 사법 현실입니다. 국민 여러분, 저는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저 장영하는 이 부당한 판결에 대해서 대법원에 상고하겠습니다. 진실을 바로 세우고 왜곡된 현실을 바로잡기 위해 끝까지 싸우겠습니다. 이 싸움은 저 개인의 명예를 위한 싸움이 아닙니다.
이것은 법이 권력의 칼이 아니라 국민의 방패임을 되찾는 싸움입니다. 법이 다시 국민의 품으로 돌아오게 하기 위한 싸움입니다. 저는 진실을 믿습니다. 진실은 잠시 가려질 수 있어도 결코 사라지지 않습니다. 정의는 늦게 오는 것처럼 보이지만 반드시 도착합니다. 저는 오랜 세월 법조인으로 살며 수많은 억울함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그 억울함을 제 몸으로 직접 겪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 고통을 절망으로 남기지 않겠습니다. 이 고통을 진실로 향하는 연료로 삼겠습니다. 이 싸움은 저 혼자의 싸움이 아닙니다. 진실을 믿는 모든 국민의 싸움이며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고자 하는 모든 시민들의 싸움입니다. 저는 불의에 무릎 꿇지 않겠습니다. 권력의 그림자에 침묵하지 않겠습니다. 정의 편에 서서 끝까지 싸울 것입니다. 이 싸움은 길고 고된 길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저는 물러서지 않겠습니다. 법은 국민의 것이며 정의는 권력의 것이 아닙니다. 국민 여러분, 저는 약속드립니다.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끝까지 싸우겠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진실을 밝혀내겠습니다. 그날이 오면 법은 다시 국민의 품으로 돌아올 것입니다. 그날이 오면 역사는 기록할 것입니다. 누가 권력 앞에 엎드렸고 누가 끝까지 양심을 지켰는지를. 저는 그날을 믿습니다. 그날을 향해 오늘도 싸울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성명서, 정치 보복의 희생양이 된 장영하 위원장, 정의가 무너진 재판을 규탄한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정의를 믿는 모든 분들께 저희는 오늘 법과 상식이 무너진 현실 앞에서 참담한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장영하 위원장은 오로지 진실을 밝히고 국민의 알 권리를 지키기 위해 용기 있게 발언했습니다. 그러나 그 대가로 지금 정치 권력에 의해 희생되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에서 고발한 이 사건에 대해 검찰에서 무혐의 결정을 내렸고 민주당에서 재정신청을 하여 1심에서도 법원은 명확히 허위 사실임을 인식했다고 보기 어렵다며 무죄 판결을 내렸습니다.
이는 사법부가 최소한의 양심으로 사실과 법리에 따라 판단했음을 보여주는 결과였습니다. 그러나 2심 재판에서는 너무나 어이없는 판결이 나왔습니다. 이는 정치 세력이 법적 절차를 악용해 개인을 겨냥한 보복성 재판을 이어가고 있는 명백한 정치 보복 행위입니다. 더욱이 이번 재판부는 우리 사회에서 특정 정치 성향으로 논란이 되어온 우리법 연구회 출신 판사들이 관여했다는 의혹이 있습니다. 국민은 더 이상 특정 세력의 내부 네트워크가 정의의 얼굴을 하고 법정을 지배하는 현실을 묵과할 수 없습니다. 장영하 위원장은 그동안 국민의 알 권리를 위해 불의한 권력에 맞서 싸워왔던 변호사이자 공익인입니다. 그를 억압하고 입을 막으려는 시도는 결국 국민의 자유를 억누르는 행위와 다름없습니다. 우리는 요구합니다. 첫째, 사법부는 정치 권력으로부터 완전히 독립하라. 둘째, 우리법 연구회 등 특정 이념 성향 집단의 법원 장악을 중단하라. 셋째, 더불어민주당은 정치보복 행위를 즉각 중단하라. 넷째, 장영하 위원장에 대한 공정하고 투명한 재판을 보장하라. 정의는 언젠가 이깁니다. 진실은 침묵하지 않습니다. 오늘의 외침이 대한민국 사법정의의 회복을 향한 작은 불씨가 되길 바랍니다. 성남시 수정구 당원들은 정의가 바로 세워질 때까지 끝까지 싸우겠습니다. 2025년 10월 24일 국민의힘 성남시 수정구 당협위원회 일동. 성남시의회 박주윤 시의원은 끝까지 장영하 위원장과 함께 하겠습니다.
1심에서는 무죄를 선고하였습니다. 2심에서는 집행유예 2년, 징역 1년을 선고하였습니다. 이런 재판이 어디 있겠습니다. 이것은 당연히 정치적인 보복이고 탄압입니다. 이것을 목도는 우리 국민들께서 다 함께 하실 것입니다. 우리 수정구 당협과 성남시 의원들은 장영하 위원장님과 이 고단한 길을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1심에 무죄, 2심에 유죄. 웬 말입니까? 정치 탄압 중단하십시오. 성남시 시의원 구재평은 장영하 위원장과 끝까지 싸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지역 정치 탄압 결코 용납 못한다. 성남 수정구민 정치 탄압에 분노한다. 국민과 함께하는 성남 수정구 국민의힘이 끝까지 싸우겠습니다. 국민의힘 성남 수정구 당협 부위원장 문기관과 당원은 장영하 위원장과 끝까지 함께합니다.
1심 무죄, 2심 유죄 말이 됩니까? 무너진 사법정의 국민이 심판한다. 성남 수정당협 수석부위원장 전 시의원 이상호는 끝까지 장영하 위원장과 함께 하겠습니다.
장영하 위원장은 죄가 없다. 진실은 하나다입니다. 우리 수정구 당협에서는 당원과 동시에 우리 장영하 위원장님과 함께 끝까지 가겠습니다. 안광한 전 시의원이었습니다.
장영하, 힘내세요. 정치보복 중단하라. 전 시의원 남영삼이었습니다.
법은 권력의 하수인이 아닙니다. 국민은 지켜보고 있습니다. 전시원 강신철은 장영하 위원장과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자, 경례 감사합니다.